낙심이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 찾아보니까 바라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 마음이 상한 상태를 낙심이라고 말합니다. 그 누가 코로나 바이러스를 바랬겠습니까? 그 누가 마스크 쓰기를 바랬고 모임 제한으로 고립되는 사회를 바랬겠습니까? 지난 2년 넘는 시기 동안 코로나 기간은 우리가 바랬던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이 상한 분들이 많습니다. 도무지 내 힘으로 안 되어서 무력감에 빠져 있습니까? 자녀 문제, 부모님 문제, 직장 문제, 질병의 문제, 미래의 문제가 불안하고 낙심이 되십니까? 맞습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의 눈을 들어 내 옆에 서 계시는 예수님을 보는 것입니다. 마음문을 열고 내 상황 속으로 하나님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엄마만 곁에 오면 된다고 울부짖는 갓난아기처럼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인생 살다가 때때로 눈앞이 캄캄해질 정도로 불안의 순간이 엄습할 때가 있지요. 그러나 우리가 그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그렇다고 우리가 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 인생 가운데 반전의 역사도 일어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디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불안에 잠식되어 불안 속에서 헤매이며 불안 속에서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담하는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 속에서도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욱더 바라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